투자는 잘 몰라서 무서운데 주식 부동산은 계속 올라서 고점 같고 예적금만 하는 친구들 정말 많죠. 저도 딱 그랬는데 제가 오 년 전 얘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기에는 돈을 아껴서 적금을 하는 A, 똑같이 돈을 아끼고 투자는 잘 모르지만 전 세계 일 위 기업의 주식만 산 B가 나옵니다. 둘 다 사회초년생이고 월급은 세후 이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둘 다 절약 정신이 있는 알뜰이다 보니까 주거비, 식비, 통신비 이런 것들 월급에서 다 빼니까 월급이 백이십만 원 남은 거예요. 그래서 A는 이 백이십만 원을 매달 적금에 넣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이천이십오 년 동안 평균 이자율은 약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B는요, 매달 백이십만 원을 전 세계 일 위 기업인 주식을 산다고 했는데 오 년 전에 전 세계 일 위 주식이 애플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애플 주가는 백이십사 점 삼팔 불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영상 촬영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이 둘은 어떻게 됐을까요? 먼저 A, 약 오십팔 개월 동안 원금이 육천구백육십만 원이 됐고요. 이자는 월복리 기준으로 약 사백사십칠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만기 원리금이 칠천사백, 만 칠천사백칠십칠 원이 되는 거예요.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도 빼야 되긴 하는데 그냥 세전으로 비교해 볼게요. 그럼 B는 어떻게 됐나 봅시다. 백이십사 점 삼 불이던 애플은 지금, 그러니까 오 년 뒤 두 배가 좀 넘는 이백오십육 불이 됐습니다. 그럼 원금이랑 수익금 똑같이 계산해 볼게요. 이때 당시 환율이 약 천백 원이었어요.
그럼 백이십만 원은 약 천백 불이니까 이걸로 backtesting 돌려볼게요.
똑같은 저축기간 설정하고요. 매달 천백 불씩 투자를 합니다. 투자한 종목은 애플 백 퍼센트예요. 그랬더니 지금 자산 가치는 팔만 육천구백칠십삼 불이 됐어요. 지금 환율 약 천사백 원으로 환산을 하자면 일억 이천백칠십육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물론 환율이 계속 올랐으니까 이제 투자금이 천백 불이 안 되는 날도 있겠죠. 근데 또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복잡해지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자, 정리하자면 A는 매달 백이십만 원을 저축을 해서 오 년 뒤에 약 칠천사백만 원이 됐는데 B는 똑같이 매달 백이십만 원을 투자했는데 일억 이천이나 돼버렸죠. 벌써 똑같은 돈인데 차이가 오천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근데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뭐
운이 좋았네요. 결과론적 얘기네. 하락장 때는 어떡해요? 이젠 떨어질걸요?
네, 이 의견들이 제 오 년 전 영상에 달린 댓글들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방금 말한 A와 B는 오 년 전 예시였고요. 여기다가 실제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 년 뒤쯤에 진짜 하락장이 와서 주가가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그때도 댓글을 이렇게 달았죠. 지금이 매수 찬스다. 사라. 그렇게 하루빨리 시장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지금 돈을 꽤 많이 벌었고요. 두려워서 예적금만 했던 친구들은 물가 상승률보다 못한 금리를 받게 됐죠. 물론 투자가 무섭고 두려운 건 저도 알아요. 저도 사회 초년생 때는 예적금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왜 시장에 빨리 참여를 해야 되냐면요. 특히 지금은 저금리 시대라서 평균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죠. 근데 돈은요, 최근 일 년간 약 육 퍼센트씩 풀리고 있어요. 그럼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요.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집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은요, 우리 돈이 없는 사회초년생들이에요. 우리 쉬운 예시로 최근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민생지원금 받았죠. 이거 사람마다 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정도까지 줬었는데 사실 받을 때는 당장 좋았잖아요. 나한테 돈이 들어오니까. 근데 이거는 돈을 풀어서 결국 자산시장 활성화를 만들어요. 이런 민생지원금 등을 통해서 돈이 들어오면은 평소에 내가 소비를 하던 곳을 민생지원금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런 데서 돈을 아껴서 내 돈을 더 투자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돈은 한두 명이 받은 게 아니라 수천만 명이 받아서 수조 원의 규모가 되고 자산시장에 들어와서 주식 부동산의 상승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산의 가치가 상승하면 현금의 가치가 증발이 되고요. 아니 겨우 몇십만 원이고 투자하는 사람이 뭐 얼마나 된다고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몇십만 원의 민생지원금은 그냥 하나의 예시고 지금 저금리 이 점 오 퍼센트 역시 이거는 대출받기 쉬워졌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낮아지면 사람들은 대출을 받아서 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우리 당장 부동산만 해도 본인 돈으로 사는 사람은 없죠. 주택담보대출 받아가지고 다 어떻게 해서든 영끌해서 더 좋은 집을 사잖아요. 돈이 생기면 다 써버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 누군가는 돈을 벌게 되죠. 근데 그 돈은 보통 회사, 기업이 되고 그러니까 부자한테 가는 거고요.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면 또 자산시장으로 돈이 들어오는 거죠. 아까 애플 봤으니까 이번에 국내 주식 삼성전자를 보자면 삼성전자 올해에 삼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물론 주가는 기업의 성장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이 돈이 풀리는 게 무슨 상관이냐 싶겠지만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돈이 풀리니까 더 소비를 많이 하게 되고 그 소비에서 쓴 돈은 자연스럽게 기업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주식시장 역시 그렇게 이성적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결국 유동성의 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맨날 저평가였는데 이게 실적이 안 좋아서 주가가 낮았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경제 상황 누가 봐도 안 좋고 안 좋아서 살려보겠다고 금리를 내린 건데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는 약 삼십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상승에는 물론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돈이 풀리니까 자산시장이 활성화된 것도 하나의 이유라는 거죠. 우리 같은 개인은 이럴 때 투자할 종목을 잘 모르겠으면 이런 시장 지수에만 투자해도 예적금 그 이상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돈이 풀리는 상황에 예적금만 하면요, 당장 이자를 받는다고 내 자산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실질 자산은 오히려 하락하는 거예요. 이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사전적 정의를 보자면
통화량이 팽창하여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 일반 대중의 실질적 소득이 감소하는 현상.
월급은 똑같은데 내가 받는 월급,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실질 소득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 즉 지금 자산이 없는 사회초년생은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고요. 부자는 더 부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른 시장에 참여해서 자본소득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시장에 참여가 당장 시드가 많이 필요한 부동산만 말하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이라도 관심을 빨리 가져보는 게 좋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지금 주식시장 고점 아니야? 지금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약 사십오 년간 매년 오천 달러를 가상으로 투자했을 때를 보면요. 최저점, 그러니까 베스트 타이밍에 투자를 하면은 당연히 수익이 제일 많은 게 맞는데 정말 고점에 투자했을 때, 그러니까 worst 타이밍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도 현금을 보유한 상황, 그러니까 캐시보다는 훨씬 낫다는 겁니다. 여기다가 어떤 주식 전문가도 고점 저점을 명확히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나 같은 초보자가 이런 걸 판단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어불성설이라는 거죠. 물론 투자는 당연히 원금 손실이 있고 기업이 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작은 시장의 작은 회사보다는 큰 시장의 큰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게 제가 오 년 전 예시로 들었던 애플이었어요. 전 세계 일 위니까.
근데 지금은 애플이 일 위에서 내려온 지 좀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애플을 투자하라는 영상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는 투자를 해야겠다 알겠는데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시장지수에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이 시장지수는 시장의 평균만큼 오르는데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이 모인 시장 코스피가 있듯이 미국에는 대형 기술주들이 모인 나스닥이라는 게 있고 미국의 상위 오백 개 기업이 모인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지수도 있어요. 당장 에스앤피만 해도 올해 십칠 퍼센트나 올랐고요. 하락장 오면은 더 사면 돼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시장지수는 우리나라 아이에스에이 계좌나 연금저축 계좌로 또 사면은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번 영상은 기초 영상이니까 복잡한 얘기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돈이 풀릴 때 시장에 참여하지 않으면요, 내 자산이 증발합니다. 오죽했으면 로버트 기요사키도 이런 말을 했죠. 돈을 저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럼 예적금은 아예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요, 하세요. 자산의 백 퍼센트를 저축에 몰빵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시장에 참여하는 거 물론 좋은데 내가 제대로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시장에 참여를 하면요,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도 누구는 하루 떨어졌다고 바로 손절을 해서 아, 주식은 나랑 안 맞아 이렇게 되고요. 또 내가 시장 참여가 늦었다 보니까 하루빨리 돈을 더 빨리 벌어보려고 뭐 레버리지부터 위험한 종목들 하다가 돈 전 재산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잘 모르니까 지금은 예적금을 하면서 자산 비율을 점점 투자 쪽으로도 옮겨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시장지수 나중에 알아봐야지 하면서 또 시간 몇 년 지나고 안 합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하는 주식 공부법 마지막으로 추천할게요. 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 주식 왕초보 시리즈라고 있는데 여러분 요거 다 무료거든요. 근데 문제는 무료니까 이거 나중에 봐야지 하다가 안 봐. 그래서 요약된 책 한 권 추천할게요. 돈이 어렵지 않은 어른이 된다는 것. 네, 제가 쓴 책 맞고요. 여러분 이 책 사주신다 해서 저는 물론 이제 기쁘지만 돈 얼마 안 돼요 저한테. 근데 진짜로 너무 쉽게 왕초보를 위해서 썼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책이 싫다면 유튜브 재생 목록 보시면 되겠죠. 근데 재생 목록 이거 몇 년째 있는데 안 본 골지들은 책 지금이라도 읽는 거 추천할게요.
그리고 사실은 오늘 시장에 참여하라는 말 말고도 우리 사회초년생 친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더 있는데.
영상이 길어지면 또 잔소리 갖고 듣기 싫으니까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내 주변에 예적금만 하는 친구들 분명 있잖아요. 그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